자, 세계 최초 모자 대결 멜론 vs 마쿠아 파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자식이 이기겠는데? 와, 저거 석탄산 어떻게 뚫어야 돼? 오, 코디까지 마쿠아 제대로 맞췄네. 근데 살, 살 디테일이 좀 부족하다. 뭐 껍질 깨기는 거의 뭐 고정이죠. 어, 이거 뭐 당연했고요. 요거는 괜찮아요. 자, 중요한 건 이게 아닙니다. 이거예요. 최면술. 그렇지. 이러면 됐어요. 이러면 됐어요. 그렇지. 간면술. 이번 턴 자는 거 확정이죠. 자, 내가 바로 의정부 슬리퍼다. <laughs> 재워놓고 혼자 게임해야지. 아니, 바로 깼다고요? 구라지? 와, 진짜 적당히 해라 진짜. 와, 벽을 깔긴 했는데 다맥 안 하면 좀 빡세지. 여기서 다맥을 태우는 게 맞는 판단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쩔 수가 없다. 마쿠아가 거다이 석탄산이죠, 여러분. 와, 세긴 해. 아니, 벽 쳐진 거 맞냐고. 와, 벽 쳐졌는데도 딜이 진짜 어마무시하죠. 아! 아, 이거 라프라스 체력 이렇게 다는 거 에반데. 아, 일단은 거북손데스는 잡긴 했는데 피해가 어마무시하죠. 근데 진짜 큰일인 건 뭐냐면 다맥이 끝났다는 거예요. 석탄산을 여기서 꺼낸다고? 어, 버티기? 자, 석탄산이 증기기관을 터뜨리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불공격을 받아내면서 등장하면서 등장 터지는 경우가 있고요. 저런 식으로 버티기로 터뜨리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증기기관이 어찌됐든 터졌습니다. 뿌뿌 스피드 육 랭크업.
을르님 슈퍼채팅 천 원 감사합니다.
어? 자, 여기서 다이맥스. 일단 날씨를 바꾸겠다는 생각인가요? 이겠죠? 거다이 분석. 음, 이것도 빡세죠. 자, 도트 데미지를 주는 거다이 분석입니다. 어, 이거 좀 빡센데? 가라 빙큐브 다이번. 이게 특수형만 아니면 되죠. 어, 특수형이었네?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뚝배기 아직 남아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은 어, 물리형보다는 특수형이 훨씬 많죠. 석탄산은. 박치기 써 버리기. 내자 기가 막혀서 아 진짜 개 짜증난다 진짜. 아 설마 이거 또 삼 타 때리는 거 아니겠지? 우리 사이에? 빗나가! 아 괜찮아요. 어, 불비달마가 있기 때문이죠. 일단 불비달마 무아지경도 안 그래도 센데 여기에 구머띠까지 있기 때문에 딜은 뭐 딜 증폭은 미쳤죠. 흠이 있다면 공격력이 떨어지는 건데. 딴딴지. 엄청난 힘! 무아지경 플러스 구머띠. 와, 공일랭 떨어졌는데도 딜이 뭐 어 파워시에요? 이건 빼는 게 맞아. 이거 계속 요렇게 있다가 이거 개 말린다. 말릴 수 없지. 안돼! 전나게 아파요. <laughs> 이게 시대 이거 큰일났다. 일단 모발은 가라앉았어요. 자, 시청자분들 믿습니까? 시청자분들 냉동빔 얼음 얼어붙기 믿습니까? 그렇죠! <laughs> 예? 리셈인 줄? 오모리야 리모컨 고맙다. 리셈인 줄 알고 식겁했네. 자, 이제 특방 깎기 믿습니까? 깨비. 존나 잘하긴 한다. 그치? 아, 존나 잘한다. <laughs> 이게 얼음 상태가 제일 극악입니다. 왜냐면 무조건 매턴 이십 퍼센트 확률로 깨기 때문에 재수 없으면 요렇게 영원히 얼어 있어요. 정말 치명적인 상태 이상입니다. 이거는 진짜 어, 너무 치명적이죠. 거기다 도렌진, 로커트? 어? 자만자만 개 자만을 합니다. 이 친구 특내고 겁나 약하거든요. 야, 이겼다. 야.